소망부 친구들 샬롬! 여러분 잘 지내고 있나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그래서 우리 모두 너무 추워졌는데 음, 날씨가 이렇게 추워지니까 여러분들이 더 보고 싶은 것 같아요. 자, 우리 음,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오늘도 즐겁게 하나님을 찬양할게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지난 일주일간도 저희들을 지켜주시옵고 주의로 허락하셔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생활이 길어짐에 따라 우리 학생들 힘들어하고 그들의 가정에 어려움이 있을 줄 압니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함께하셔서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위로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또 전도사님과 부산선생님 이하 모든 선생님들 각자 맡은 자리에서 책무를 다하는데 부족함이 없, 없도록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와 그들의 가정에 건강과 안녕을 허락해 주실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 예배를 위해서도 기도드립니다. 말씀을 전하실 이성실 전도사님, 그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고 보이지 않는 곳에 수고하시는 분들 주님의 축복이 내리시길 원하옵나이다. 오늘 예배 또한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는 산세자가 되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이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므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아멘.
샬롬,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하는 소망부 친구들, 부모님 그리고 선생님들을 응원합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어느덧 온라인으로 소망부 예배를 드리게 된 지도 일 년 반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시리즈 설교를 이어오면서 우리 백오십 편을 준비하면서 달려오고 있는데요. 오늘로써 벌써 칠십 번째 드리는 예배가 되었습니다. 조금은 어렵고 힘들게 다가오는 말씀이라고 할지라도요, 전체를 다 이해하려 하기보다 단어나 인물 또 아래 나와 있는 자막 위주로 살펴본다면 성경 지식이 많이 쌓이리라 생각되어집니다. 오늘은 시리즈 설교 칠십 번째 이야기, 하나님이면 충분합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에스더 일 장에서 사 장까지의 말씀의 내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고레스가 바사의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의 포로 생활은 끝이 났습니다. 바사왕 고레스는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고향 땅으로 돌려보내고 그곳에서 성전과 성을 짓게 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그들의 삶의 터전도 재건했습니다. 하지만 일부는요, 바사 땅에서 살아가면서 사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은요, 유다 출신이었기 때문에요, 바사라는 나라에서 유다 사람으로 불렸습니다. 이후 아하수에로가 바사의 왕이 되었습니다. 왕비였던 와스디는요, 왕의 잔치에 참여하지 않는 이유로 쫓겨났고요. 왕에게는 새 왕비가 필요했는데요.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에스더가 왕비로 뽑히게 됩니다. 에스더는요, 자신이 유다 사람이라는 사실을 왕에게 알리지 않았습니다. 에스더는 고아였기 때문에요, 사촌인 모르드개라는 사람의 손에서 자라게 되었습니다. 모르드개는 왕궁에 사는 에스더와 계속 연락을 하면서 지냈습니다. 어느 날 왕은요, 아각 사람 하만을 왕실의 중요한 자리에 앉혔어요. 그리고는요, 사람들에게 하만에게 절하라고 명령까지 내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절을 한다는 것은 절대 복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절대 복종을 해야 할 사람은 오직 하늘에 계신 하나님 한 분뿐이었기 때문이죠. 하만은요, 과거 이스라엘 백성의 조상인 사울 왕을 몰락시킨 아말렉 왕 아각의 자손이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민족과 아말렉 민족은요, 서로 사이가 나빴는데요. 하만이 바로 그 아말렉 민족의 후손이었던 것이에요. 하만은 모든 사람이 자신 앞에 고개를 숙이고 절을 하는데 그렇게 행동하지 않는 모르드개에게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는 나쁜 계획을 꾸몄는데요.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하는 것을 모자라서 그 왕국과 각 도에 살고 있는 모든 유다 민족들을 죽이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모르드개는요, 왕궁의 높은 관리인 하만이 유다 사람들을 모두 죽이려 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안절부절했습니다. 모르드개와 이 소식을 들은 유다 민족은요, 매우 슬피 울었어요. 자유를 누리는 것도 잠시 이제 유다 민족 전체가 하만에 의해서 모두 몰살될 지경에 놓여졌으니 말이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몰랐던 에스더는요, 모르드개에게 사람을 보내서 유다 사람들이 왜 슬피 울며 괴로워하는지 물었습니다. 모르드개는 하만의 이 악한 계획에 관해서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에스더에게 왕에게 나가서 유다 사람들을 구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에스더는요, 왕의 왕비로 힘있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아무리 왕비라고 할지라도요, 왕에게 도움을 청하는 일은 굉장히 위험했어요. 왜냐하면요, 왕의 허락 없이 왕 앞에 나갔다가는 죽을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한 번 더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왕궁에 있다고 해서 혼자 살아남을 것이라 생각하지 말고 내가 이때를 위해서 왕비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는지 누가 알겠느냐라는 말을 했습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간청에 응답했고, 그리고 유다 사람들을 모아서 자신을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해 달라라고 요청했어요. 이제 유다 민족의 운명이 왕비 에스더에게 달리게 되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요, 삼 일 밤낮으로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이후 에스더는요, 유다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기꺼이 죽을 각오를 했고, 이때 그가 했던 말이 유명한 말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바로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말이었죠.
이후 에스더는요, 자기 민족에게 닥친 어려움을 왕에게 설명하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왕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음 주에 그 결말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소망공동체 여러분, 에스더는요, 고아의 신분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부모님이 그녀의 곁에 없었던 것이죠. 가정에서 누려야 할 행복, 기쁨, 도움이 필요할 때 찾을 아빠, 엄마가 그의 곁에 없었습니다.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요, 불우하기 짝이 없었어요. 그러나 성경은요, 그의 일화에 대해서 분명히 기술하고 있습니다. 세상 의지할 곳 하나 없었던 그에게 하나님은요, 그녀의 부모가 되셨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요, 부모 없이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요, 누구나 이 땅에서 부모님을 놓아드려야 합니다. 평생 함께 살고 싶지만 함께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렇지만 실망하기에는 이릅니다. 왜냐하면 일평생 우리가 눈을 감는 그날까지, 그리고 눈을 감아서 천국을 가는 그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곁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은요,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진짜 왕이시죠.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아빠, 아버지이십니다. 소망부 부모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육신의 몸으로 자녀를 온전히 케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는 그 결핍을 능히 채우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아멘이시죠? 때문에 우리 부모로서 조금 부족하고 다 채워주지 못하는 마음 때문에 아파할 수는 있지만 나의 자녀 또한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보내주신 자녀라는 믿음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소망부 친구들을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친구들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 부모님에게 필요한 것은요, 자녀에게 물려줘야 하는 믿음의 유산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 의지할 곳이 없어 목 놓아 외쳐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불러주지 않는다고 할지라도요, 실망하지 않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바 아버지이시기 때문이죠. 세상의 도움의 손길이 부족할 그때에도 하나님은요, 더 큰 사랑과 관심으로 우리에게 시선을 고정하고 계십니다. 보잘것없어 보이던 에스더를 왕비로 세우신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기억하고요, 외롭고 쓸쓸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생각 그리고 삶을 드릴 때 하나님은 모르드개와 같이 육에서도 우리를 도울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또 함께 기도해 줄 유다 백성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실 것입니다.
제 아무리 세상의 악한 계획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그 하나님과의 믿음의 여정에서 육적인 결핍이 행여 있다고 할지라도 영적인 결핍만은 생기지 않도록 더욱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는 우리 소망부 친구들, 학부모님들, 선생님들 모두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해서 한 주간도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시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며 우리 가운데 많은 결핍이 있음을 봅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결핍을 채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때문에 우리의 입술로서 선포되는 모든 말들 속에서 하나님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 때문에 내가 만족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해서 살아봄직한 세상입니다. 라는 입술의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온전히 고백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모로서 채워줄 수 없는 안타까운 마음을 가진 우리 부모님들이 있습니까? 그리고 여러 가지 많은 결핍들로 인해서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습니까? 성령 하나님, 우리 부모님과 친구들 가운데 찾아가셔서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을 만져주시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좋게 할 줄 아는, 만족해 할 줄 아는 귀한 삶 살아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고아와 같은 에스더를 택하셔서 하나님 그의 삶을 통하여서 그의 민족을 구원받게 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삶의 자리와 여러 많은 삶의 터전들 속에서 참다운 그리스도인으로 우리를 통하여서 생명이 흘러가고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을 선포하는 귀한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